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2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오픈AI의 CFO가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매출을 4배 성장, 4배나 성장, 그리고 공격적인 투자도 지속할 거다 라는 부분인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왜 ICE반도체지수, 특히 SOXL에 대해서 투자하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고자 합니다. 혹시 지난밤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골드만삭스 테크 컨퍼런스 소식 들으셨나요? 단순한 기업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AI 시대에 지축을 흔드는 거대한 선언이었죠. 바로 인공지능의 절대 강자죠. 오픈AI의 최고 재무 책임자 사라 프라이어가 직접 회사의 성장 지표를 낱낱이 공개한 것이 그 화두인데요. 보통 이런 핵심 정보는 극비에 붙여지기 마련인데 이번 발표는 이례적으로 상세하고 충격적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픈AI가 대단하네, 챗GPT가 돈을 저렇게 버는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넘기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라면 숫자 이면에 더 숨겨진 더 큰 기회를 포착해야 됩니다. 오픈AI의 폭발적인 성장은 단순한 소프트웨어 기업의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AI 혁명을 떠받치는 거대한 산업, 바로 반도체 섹터의 미래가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신호탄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왜 지금 우리가 ICE반도체지수, 특히 SOXL에 주목해야 하는지 명백한 논리적 확신을 얻게 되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SOXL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최고점 2024년 7월 8일 찍고요. ABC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쭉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알게 됐죠. 와, SOXL이 그만 하락을 멈추고 상승하겠구나. 역시나 상승하죠. 직전 음봉을 다잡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바닥에서요. 그리고 나서 올라갔는데 지금 갭을 메꾸지 못하고 올라갔습니다. 보면은 쭉 올라가다가 지금 5주선을 따라서 올라갔는데 지금 지지부진하죠. 만약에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다음 주까지 해서 돌파를 해준다면 다음 전고점, 다음 전고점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이 되겠죠. 하지만 만약에 여기에서 5주선이 깨지면서 내려간다고 하면 20주선, 10주선 깨지면 이 갭을 메꾸러까지 내려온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여기서 봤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상승할 시나리오, 아니면 하락할 시나리오. 상승한다 시나리오를 가정한다면 몰빵 투자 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 갭도 있고요. 지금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려가는 하락하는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특히 3배 레버리지는요, 이렇게 엄청난 하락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가용자산의 10%만 딱 떼어내서 분할 매수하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그리고 저는 이렇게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각자가 투자 판단하시고요. 해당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자신만의 판단 근거를 가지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도 믿지 마시고요. 하지만 저는 앞으로 AI 시대, 4차 산업혁명의 초입, 결국은 SOXL, ICE반도체지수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 거죠. RSI 봤을 때는 지금 좀 과열 구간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괴물이 된 오픈AI, 숫자로 증명된 압도적 성장세라고 적어봤는데요. 먼저 시장을 충격에 빠뜨린 오픈AI 발표 내용을 핵심만 좀 요약해보자면 경이롭다라는 표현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표현이요. 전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는데, 천문학적인 기업 가치, 폭발적인 매출 성장, 압도적인 사용자 기반, 글로벌 확장의 가속화. 한마디로 이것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아, 대단하다, 경이롭다, 앞으로 SOXL 얼마나 상승하게 될까 라는 게 머릿속에 딱 떠오르더라고요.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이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 올해만 약 26억 달러, 약 3조 1천억 원을 컴퓨팅 비용으로 지출할 계획이고 투자는 계속될 거다. 이 말, 이 한 문장에 모든 답이 들어있었습니다. 발표 내용. AI 혁명, 피와 땀, 돈은 어디로 흐를까요? AI는 마법이 아닙니다. 챗GPT가 똑똑한 답변을 내놓고 GPT-5가 놀라운 추론 능력을 보여주는 그 모든 과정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천문학적인 양의 연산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연산을 수행하는 게 뭘까요? 바로 AI 반도체, GPU죠.
과거 골드러시 시대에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은 금을 캐던 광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곡괭이와 청바지를 팔던 사람이었다는 이야기 유명하죠. 지금 벌어지고 있는 AI 골드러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오픈AI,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기업들이 치열한 AI 개발 경쟁을 벌일수록 그들에게 AI 곡괭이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오픈AI가 밝힌 연간 3조 6천억 원의 컴퓨팅 비용 어디로 갈까요? 대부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그 안을 채울 수 있는 많은 AI 반도체 구매에 사용될 겁니다. 그 돈은 고스란히 엔비디아, AMD와 같은 반도체 설계 기업, TSMC와 삼성전자와 같은 파운드리 기업 매출로 직결되겠죠. 특히 주목해야 할 점, GPT 5로 넘어가면서 모델의 효율성이 크게 증가했다는 발표고, GPT-4 토큰당 비용이 33센트였던 것이 GPT-5 나노에서 9센트로 급감했다. 언뜻 보면 반도체 수요가 줄어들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하지만 이는 엄청난 착각입니다. 비용이 저렴해지면 활용도는 어떻게 될까요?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실제로 오픈AI는 전체 작업 중 추론 비중이 과거 2%에서 7%로 3배 이상 늘었고, 기업 고객의 경우 사용량의 절반이 추론 작업이라고 밝혔고, 이는 AI가 더욱 똑똑하고 저렴해질수록 더 많은 곳에 더 자주 사용된다는 뜻이고, 결국 필요한 전체 컴퓨팅 파워는 반도체 수요라고 볼 수 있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ICE반도체지수와 SOXL에 주목해야 될까요? 자, 이제 모든 조각은 맞춰졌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거대한 흐름, AI 혁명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 그리고 지금 시작 단계죠. 핵심 동력은 이 혁명의 심장에 컴퓨팅 파워죠. 즉 AI 반도체가 있다. 그리고 명확한 수요처도 있죠. 오픈AI 발표는 AI 기업들이 반도체 구매에 얼마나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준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흐름에 가장 확실하게 투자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가요? 제 생각은 바로 AI 혁명의 곡괭이를 만드는 핵심 기업들의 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ICE반도체지수가 해답이 아닐까요? 이 지수는 엔비디아, AMD, 퀄컴, 브로드컴, 인텔, TSMC, 미국 반도체 핵심 기업들, 반도체 설계라든가 장비라든가 제조 기업 30개를 모아놓은 지수가 바로 ICE반도체 지수다. 그리고 AI 시대 최대 수혜주의 집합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실 분들에게는 이 흐름을 올라탈 때 SOXL이라는 공격적인 투자처가 있습니다. 3배 레버리지죠.
SOXL은 ICE반도체지수의 1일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ETF고, 반도체 섹터 상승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고 저는 생각해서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데요, 하락 시 손실 역시 3배가 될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인지하시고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를 시나리오, 내릴 시나리오 모두 판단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오픈AI CFO가 직접 밝힌 공격적인 투자 계획은 단순한 기업의 포부가 아니다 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AI 시장의 모든 플레이어들이 생존하기 위해 반도체 확보 전쟁에 뛰어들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고, ICE반도체지수가 구조적 우상향을 예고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에 하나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미래에 투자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투자의 세계에서 미래를 100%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시대의 흐름을 읽고 가장 확률 높은 곳에 베팅하는 것은 가능하죠. 오픈AI가 쏘아올린 성장의 신호탄, AI라는 거대한 파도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파도 위에는 어떤 배가 가장 높이 떠오를지 정확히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소프트웨어의 혁신이 눈부시게 빛날수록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하드웨어의 가치는 더욱 견고해질 거고요. AI 쇼를 그저 관람만 하지 마시고요. 쇼가 펼쳐지는 무대 그 자체의 지분을 소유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반도체 섹터에 깊이 있게 들여다볼 때가 지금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투자가 투자 판단하시고 제 말도 믿지 마시고 투자가 확신을 가지고 확신이 생겼을 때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